본인은 어디 가서 점 보면 안 되겠다.
왜요?
몸에 피부정이 많이 나서.
피부점이요?
유산을 많이 했다고? 애기 가지면 애 족족 떨어져. 그러니까 마음을 이쁘게 썼어야지.
저 그래도 남한테 뭐 해코지도
지랄하네. 나이도 얼마 안 처먹었으면서 왜 남의 가정 왜 깼어?
원한
애기가 있잖아.
어,
본인은
애기 갖기 쉽지 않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본인은 어디 가서 점 보면 안 되겠다.
왜요?
몸에 피부정이 많이 나서.
피부점이요?
유산을 많이 했다고? 얼마 전에도 하고 왔지?
네. 근데 이게 제가 그러려고 한 게 아니고 진짜 그냥 유산이 된 거라서
본인은
애기 갖기 쉽지 않아.
저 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원한
애기가 있잖아.
원한기요?
본인 내가 막 야단쳐도 좀 이해해야 되겠다. 난 나오는 대로 얘기하니까.
귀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애기 가지면 애 족족 떨어져. 그러니까 마음을 이쁘게 썼어야지.
저 그래도 남한테 뭐 해코지도
지랄하네. 다른 데 가서 점을 어떻게 봤는지 몰라도 나는 거짓말 못해. 지금서부터 내가 얘기하는 거 잘 들어. 본인 한 번 안 갔다 왔어요?
네, 갔다 왔어요.
지금 같이 살고 있는 신랑도 갔다 오지 않았어요?
갔다 왔어요.
나는 본인이 이쁘게 안 보여 지금. 나이도 얼마 안 처먹었으면서 왜 남의 가정 왜 깼어?
제가 깬 게 아니라 원래 이혼을 준비하고 있었고
지랄하네. 자네 때문에 한 가정 깨진 거야. 신랑도 나쁜 사람이지만 자네가 더 나빠.
근데 남편이 원래 진짜 이혼을 하려고 준비를 했고 사이가 안 좋았다고 말을 했었어요.
사이가 좋아해.
했던 안 좋아했던 본인이 눈으로 본 거 아니잖아. 본인 눈으로 봤어?
안 봤어요.
애가 왜 유산되는지 알아요?
아니요.
본인 애 갖기 쉽지 않아요. 왜? 지금 이 아저씨 와이프 살아있어요?
뭐 아프셨다고는 들었어요. 뭐 암, 암이시라고는 듣긴 했었는데 잘 모르겠어요.
그 암이 왜 걸렸는지 알아?
저는 모르죠.
그 애기 엄마가 하도 속앓이를 해가지고 암이 걸린 거야. 근데 내 눈에는 지금 그분이 살아있는 걸로 안 보여.
거죠?
그 소리 못 들어.
물어봤어요?
네, 거기까지는 잘 몰랐어요.
거기서 해꼴질해요.
그 여자 때문에 제가 지금 임신을 못한다는 말씀이세요, 지금?
네.
그 저는 어떻게 해야 돼요, 선생님?
마음을 그러니까 이쁘게 썼어야지. 착하게 살았어야지.
저 근데 진짜 딴 데 가서 뭐 나쁜 짓 하고 산 적 없어요, 선생님.
그
그 사람한테는 나빴잖아.
근데 남편이 먼저 저를 좋다고 했고 저희가 마음이 맞아서 어차피 이혼할 사이여서 만난 건데
잘했는데
이혼했어.
근데 둘이 사이가 안 좋았던 건 저 때문은 아니잖아요. 원래
사이가 안 좋아.
좋진 않았어. 내가 볼 때. 나는 자네가 이쁘게 안 보인다 그랬잖아. 왜 이쁘게 안 보이냐면 내 눈에는 영가가 보이니까. 그 얘기를 모르지 않을 텐데 왜 못 들었다 그러지? 진짜 몰라요?
어?
듣긴 했었어요.
근데 왜 모른다 그래?
근데 그 사람이 죽던 말던 저랑 상관없는 얘기니까요.
이런 싸갈탱이. 본인 도와줄 수 없어요. 그냥 가요. 그런 마인드 갖고.
근데 저 제가 지금 왜 이렇게 혼나는지 조금 이해가 안 돼요.
왜 이해 안 가? 본인 때문에 가정이 깨졌어. 이 마누라가 속앓이로 병을 얻어갖고 죽은 거야. 알아요? 이혼하기 전부터. 병을 얻은 상태에서 신랑이 알고 이혼을 한 거야. 자기가 속을 새겨놓고서. 연애 얼마나 했어요?
저희 일 년 넘게 했어요. 어, 그러니까 근데 저희 지금 잘 살고 있고,
본인은 행복해도 남은 불황했잖아. 죽었잖아. 신랑이든 본인이든 문제가 있었으니까.
근데 어떻게 그분이 저 때문에 병이 생겼다고 어떻게 그렇게 생각?
내 눈에는 그렇게 보여. 그 반성의 유지가 하나도 없구나. 본인이 그렇게 잘났으면 다른 데 가서 점 봐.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선생님.
왜 나 때문에 왜 죽어요? 왜 이렇게 말하는 마인드 갖고 있는 사람한테 내가 뭘 도와주겠어. 그게 잘했다고 봐요?
그 전분이 억울하실 수는 있다고 생각은 해요.
아까는 아니라며!
그러니까 다시 생각해보니까 그럴 것 같긴 해요. 근데 진짜 원래 사이가 안 좋았다고 그랬어가지고.
그거 중요하지 않아. 자네 때문에 가정이 깨졌다라는 게 중요한 거야.
그럼 제가 뭐 사과를 드리면 저희 애기가 생길 수 있는 거예요?
그런 마인드 갖고도 사과하지 마. 사람이 진심으로 같은 여자로서 진심으로 사과를 해야지.
근데 사랑한 게 죄는 아니잖아요, 선생님.
사랑하는 건 물론 죄가 아니지. 가정을 깬 게 죄지. 반성이라도 하면서 아, 내가 지금 그러면 선생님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얘기 들으니까 제가 너무 잘못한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제가 잘못했다고 빌어야 될까요? 내가 나 때문에 가정 깬 거 아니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건 죄가 아니잖아요. 그 사람이 한을 안 품고 죽었다라는 게 문제인 거야.
제,
입장 바꿔 생각해봐. 신랑하고 잘 살고 있는데 어? 내 신랑이 바람났어. 거기에 속앓이 하면서 어? 마음고생 하다가 병이 생겼어. 병이 생긴 거 알고 신랑이 더 이혼을 요구했어. 자네가 만약에 그 입장이라면 어떻게 하겠어?
저희 오빠는 저한테는 안 그럴 것 같은데.
그지?
네.
좀 더 겪어봐. 더 겪어봐야지. 그지? 응.
근데 저희 사 년 동안 싸운 적도 없고 사이가 진짜 좋아가지고요.
이 집도 그랬어. 본인 나타나기 전에는 부부금슬 좋았어요.
이게 저희가 이렇게 계속 잘 사는 모습 보여주면 돌아가신 분들 괜찮으시지 않을까요?
이런 옌병 지랄 맞네. 왜 괜찮아야 되는데? 참 이 정신상태가 글러 처먹었네 이거. 저기요, 그냥 가요. 나요 본인 도와줄 수 없어요.
아니요, 제가 저, 저 진짜 죄송해요, 그분한테. 저 애기 갖고 싶어요.
진심이 아니니까 못 도와줘요.
저희 이제 나이 많아서 애기, 애기 안 생기면 안 돼요. 저희 진짜 애기 낳아야 돼요, 선생님.
애를 낳고 안 낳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첫째 그분을 어? 달래주는 그런 마음을 먼저 가져야지. 그러고 나서 그분한테 용서를 먼저 빌고 그러고 나서 애를 갖던지 어떤지 해야지. 애를 갖기 위해서 그분을 달래준다? 그 마음에 버, 버려요. 마음을 좀 이쁘게 써요.
제가 왜 달래야 되는지 잘 이해는 안 되는데.
그러니까 하,
하지마 하지마.
아니요, 할게요.
가라고!
아니요, 할게요.
그냥 가야지.
제, 제가 달랠게요. 어떻게 해야 돼요, 선생님?
나 안 가르쳐줘요. 못해요. 못 가르쳐줘요.
제가 달랠게요.
아니요.
실실 비비 꼬우면서 웃으면서 가 그냥. 마음 씀씀이가 하나도 안 이뻐. 뭔가를 원하면 수단과 방법, 남한테 피해주고 이거 필요 없어. 내가 원하는 건 무조건 가져야 돼. 자네, 자네 행복만 행복이 아니야. 자네 나한테 와서 이런 얘기 들을 이유가 없어.
저 딴 데 못 가요. 이거 귀신,
왜 따로 안 와?
근데 못 가. 무당들 막
무속인 선생님들
아니요.
나보다 더 많은 사람들 더 많아.
귀신 얘기 해주신 거 선생님밖에 없어요. 저는 <laughs> 잘못했어요. 저,
나한테 잘못했다 하지 말고
돌아가신 분한테 정중하게 사과를 해야 돼.
저 죄송해요, 그분한테 지금.
아, 가갖고 집에 가서 있잖아요.
네,
신랑한테 가서 그대로 얘기하세요. 본마누라, 어?
네.
안
정중하게 사, 사과하고 싶.
마음이 있으면 신랑 데리고 오세요.
데리고,
그러면
내가 답 찾아줄 테니까.
네.
안
그럼 못 도와줘.
제가 오늘 저녁에라도 와도 돼요, 저.
나 그렇게 못해.
아,
예약하고 다시 와.
네, 그쪽도 올게요.
인생 똑바로 살아야지.
이제 그렇게 할게요.
돌아가신 분한테 정중하게 사과해야 돼.
네, 오빠랑 얘기해서 같이 올게요.
그렇게 해갖고 예약하고 다시 와.
네,
그래야지 답 알려줄 거야.
네.
그리고 항상 사람한테 베풀면서 살아.
저 근데 진짜 나쁜 짓 하고 산 적 없는데.
나쁜 짓
하는 게 아니라 남한테 하나 얻어먹으면 세 개 줄 줄 아는 그런 마인드 갖고 이쁜 마음 갖고 살아.
네,
도움이 될 것 같으면 신랑하고 꼭 같이 와. 같이 오지 않으면 절대 안.
아무것도 안 해줄 거야.
같이 올게요.
더 나은.
보살님 선생님들 있으면 찾아가도 돼.
또 올게요. 다시 올게요.
예약하고 와.
네, 네.
알았죠? 안녕히 가세요.